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칠월부터는 정신 차리고 최대한 많은 해외 축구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 제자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의 이적 상황에 대해서 다른 채널에서 다루지 않은 다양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영입된 아치 그레이에 대한 추가 소식과 그리고 토트넘이 영입하려고 하는 선수들에 대한 영국 현지에 대한 평가, 그리고 토트넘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 판매해야 되는 선수들이 정말 많은 상황인데요. 토트넘의 판매 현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소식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소식들이 전해졌는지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우선 아치 그레이에 대한 소식 추가적으로 전해드리자면, 아치 그레이는 축구 역사상 가장 비싼 열여덟 살의 선수 사 위에 랭크되었다고 합니다. 일 위는 이번에 레알로 가는 브라질 유망주 엔드릭, 이, 삼 위는 현재 레알의 공격을 책임지고 있는 호드리고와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그리고 사 위에 이번에 리즈에서 토트넘으로 약 칠백억의 몸값으로 이적한 아치 그레이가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런 축구 역사상 가장 비싼 열여덟 살의 몸값 사 위에 랭크된 아치 그레이이기 때문에 이 선수는 임대용으로 산 것이 아닌 즉시 전력감으로 샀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치 그레이는 어느 정도의 출전 시간이 보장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스트의 팔 위를 보시면 박지성의 맨유 시절 동료 웨인 루니도 에버튼에서 맨유로 열여덟 살에 상당히 비싼 이적료로 이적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현 레알의 공격수 호드리고, 비니시우스, 그리고 루니의 사례를 봐도 아치 그레이의 영입은 역대급 엄청난 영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열여덟 살의 어린 아치 그레이에게 칠백억이나 쓴 것과 열여덟 살 몸값 리스트만 봐도 아치 그레이는 엄청난 선수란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아치 그레이가 정말 멘탈 단단하게 잡고 열심히 잘해줘야 된다고 할 수 있는데 아치 그레이 다같이 잘하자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치 그레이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영국 현지에서는 아치 그레이가 토트넘으로 이적한 것에 대해서 우려를 표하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관련 소식도 바로 알아볼까요? 해당 소식은 컷오프 사이트를 통해서 전해졌고, 데런 벤트가 토트넘의 신입생 아치 그레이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다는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데런 벤트는 아치 그레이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다. 엄청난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전 토트넘의 공격수 출신 벤트는 그레이가 토트넘에 합류한 것이 실수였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다. 벤트는 이 열여덟 살의 그레이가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더 나은 곳에 갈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말하면서 그곳에서는 더 많은 시간을 출전하면서 압박을 덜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벤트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그레이는 다재다능합니다. 풀백, 중앙 미드필더에서 공을 패스하고 공을 잡고 공을 소유하는 데 편안해합니다. 하지만 빅포를 노리는 토트넘의 드레싱 룸으로 들어가면 기대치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레이가 브렌트포드로 이적했다면 그는 아마도 일 년 동안 자리를 잡으면서 내년에는 정말 잘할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레이가 토트넘으로 이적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지만 열여덟 살이라는 나이는 아직 정말 어립니다. 포스테코글루와 같은 감독과 일하게 된다면 그레이가 주전 선수로 들어가는데 몇 년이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레이가 브렌트포드로 이적했다면 그레이는 바로 선발로 투입되었을 것이고 아마도 바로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면서 그레이 입장에서는 빅포 부담이 없는 브렌트포드에서 선발 출전 기회를 받으면서 천천히 클 수 있었지만 빅포를 해야 되는 토트넘 입장에서는 아치 그레이가 충분한 출전 시간을 받지 못하면서 성장이 더뎌질 것이라고 걱정하는 데런 벤트였습니다. 하지만 아치 그레이도 이런 점을 알고 토트넘으로 왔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직접 아치 그레이에게 전화를 한 후에 아치 그레이가 마음을 바꿨다고 하니 아치 그레이의 활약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노리고 있는 페드로 네투에 대한 소식이 전해졌는데 관련 소식도 바로 알아볼까요? 해당 소식은 스포츠웹을 통해서 전해졌고 토트넘 일 티어 골드 기자가 프리미어리그 윙어 영입하는 것은 도박이라고 보는 이유가 밝혀졌다 라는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골드 기자는 토트넘이 여전히 네투를 리스펙트하고 있지만 토트넘은 네투의 부상 문제로 인해서 네투를 영입하는 것은 위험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토트넘은 네투와 연결되었다. 네투는 울버햄튼에서 지난 시즌 뛰어난 활약을 펼쳤고 지난 시즌 모든 대회에서 세 골과 열한 개의 도움을 기록했지만 상당 기간 부상으로 치료를 받았다. 지난 몇 달 동안 토트넘이 네투를 노리는 몇몇 클럽 중에 하나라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다. 오월 말에는 토크스포츠는 토트넘이 네투를 영입하기 위해서 접근하고 있지만 맨시티, 아스날, 뉴캐슬과 같은 경쟁자도 네투를 주시하고 있다고 보도가 되었다. 해당 매체는 네투가 이번 시즌 울버햄튼을 떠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었고 네투의 가치를 육천만 파운드, 천오십억으로 울버햄튼은 평가하고 있다고 소식을 전했다.
네투 영입은 토트넘에게 너무 위험할까? 골드 기자는 네투가 오랫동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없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토트넘이 네투에게 큰 이적료를 지불하고 싶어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주장했다. 토트넘이 여전히 네투를 주시하고 있냐는 질문을 받은 골드 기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토트넘은 최근에 네투에게 확실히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네투의 부상 문제가 많은 잠재적인 구원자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켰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투는 매우 재능이 있지만 최근 시즌 동안 네투를 가용적 수준은 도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울버햄튼이 현실적으로 어떤 가격에 팔 것인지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하면서 골드 기자는 네투의 부상 때문에 영입하는 것은 도박하는 것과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네투는 빠른 스피드로 역습하는 것이 장점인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 빠른 선수들은 햄스트링 부상을 달고 사는데 지난 시즌에 햄스트링 부상을 두 번이나 당한 것으로 기억되는 네투인데요. 그런 네투를 천오십억에 사는 것은 비싸기 때문에 네투의 토트넘으로의 이적은 실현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네투의 토트넘 이적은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진 가운데 이적에 유력했던 토트넘의 어떤 선수가 끝판왕 레비때문에 이적 실패했다는 소식이 전해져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관련 소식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소식은 비비씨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제노아는 토트넘의 수비수 제드 스펜스를 영입하기 위해 저렴한 가격을 원했지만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다. 제노아는 스펜스의 임대 계약을 완전 영입으로 바꾸기를 원했지만 지난 시즌에 스펜스 계약에 포함된 팔백오십만 파운드, 백오십억의 매수 옵션보다 낮은 이적료에 합의하지 못했다. 스펜스는 세리에 A 열여섯 경기에 출전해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후에 세리에 A 복귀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이다. 그렇지만 한 달간 했던 협상이 결렬되면서 대안이 모색될 수 있다. 제노아는 토트넘이 가격을 낮춘다면 다시 영입 시도를 할 것이다. 하면서 레비가 레비해서 제드 스펜스 판매 실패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런 소식에 더 부트룸은 코멘트를 하기를 다니엘 레비는 강인한 협상가라는 명성을 가지고 있는데 제노아는 그 사실을 이번에 힘들게 배웠을 것이다. 스펜스에게는 팔백오십만 파운드, 백오십억의 매수 옵션이 있는데 레비가 그 가격을 깎아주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면서 백오십억을 받고 싶어하는 것 같다. 이번 달 초부터 협상 중에 제노아가 레비에게 실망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렇게 협상이 결렬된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하면서 레비라면 가격 안 깎아주는 게 맞는데 레비가 레비했다는 것에 전혀 놀랍지 않다 라면서 코멘트한 더 부트룸이었습니다. 이렇게 팔아야 되는 제드 스펜스의 이적을 무산시켜버린 레비라고 할 수 있는데요.
팔아야 되는 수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레비의 이런 판단 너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제가 신나서 더 영상 제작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